디모인 기어링.
어, 하바롭이네? 시마카제 탄다더니?
어?
어, 클릭 잘못했어.
하바롭이었어. 아, 나 시마카제인 줄 알았는데.
또 변신을 했구만.
클릭 잘못했어. 아,
그랬구만.
음,
어, 알았어.
잘못 클릭했어.
일단 저기 좀 양념 좀 뿌려놓고 패야지.
<laughs>
난 어디로 가나?
오케이, 미노타 모스크바.
난, 난. 형님, 저는 따로 단독 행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라.
네.
가까운 데로 가, 가까운 데로. 알아서 자기 가까운.
예비 형님 오늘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요? 조용해요.
어?
어?
왜 이렇게 조용해요?
아, 집중하고 있어.
누구, 내비?
아, 집중.
집중.
<laughs> 아, 집중.
내비가 너무 조.
맥시마, 나 여기, 여기 가서 알지? 여기, 여기.
어, 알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마 저와 같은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뭐, 연막 터지라고? 연막 터져?
어, 어, 어.
아, 미제 연막이구나. 부럽다.
아트야, 집중해, 집중.
네?
에이, 이러지 말고 집중해, 집중.
<laughs> 네네.
집중해.
야, 들켜. <laughs> 함부로 쏘지 마.
아, 제가
자, 지금부터 간다.
아, 여, 여기서부터 칠 필요 없어.
네, 이래요?
어.
더 올라가서 도, 아, 아, 여기서부터 쳤어?
왜?
오케이, 오케이.
기어링도 이 부스터를 달고 다녀야 하나 봐.
아, 그러니까 요새 항모가 안 보여. 대공 맨날 대공사격 들고 댕기는데. 어, 들어왔네?
어.
그렇지.
얼른, 얼른 쏴.
어, 죽여버려, 죽여버려.
오케이, 오케이.
죽여버려.
얼른 쏴.
어씨, 빨로. 가감속 장난하시는 분도.
자, 이제 그거까지 보여줬어. 이제 그거까지 보여줬지? 됐어.
어, 우리 민호가 레이더인가? 왜 심화를 발견했지? 레이더네, 우리 민호.
지금 레이더라고 우리한테 지금 사기치는 거야?
아니에요, 진짜예요. 시마카제 지금 맞고 있잖아요. 피케 안 들어가고. 형님, 제가 왜 거짓말을 하겠습니까?
뭐야, 이거. 시마카제.
시마카제? 오, 좋아. 시마카제도 오면 thank you지.
아, 시마카제 뒤지겠네. 아이고.
아, 기어령 오래네. 아, 맞겠다, 저거 다. 이런, 큰일 났다.
파라 찹찹. 파라 찹찹 찹.
죽여! 샷!
아,
시작이 죽어야겠다.
시작이 좋군.
나이나, 우리가 백하는 게 다 보여.
네! 좆됐다. <laughs> 좆됐다. 큰일 났다.
너 안 쐈어. 친구가 쐈어.
아, 그래요.
집에 가기 힘들게. 집에 가기 힘들게. 어.
전 함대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
어뢰 간다.
어그로 대마왕이라니까.
<laughs> 지금 쏠 게 형님밖에 없어요 지금. <laughs>
어, 뭐지? 탐지가 되지?
이거 내 어뢰 아닌데 누구 어뢰지?
저거? 모가미 오래인가 보네.
와, 무가미 어뢰 몬타나 죽네?
거기 누가 있어?
몬타나 있잖아.
아, 거기까지 안 날아갈걸?
아, 민호 저기 있다.
아, 아트구나, 아트. 레디.
너 나 따라오지 마.
하바롭이 시야에서 사라졌다.
오케이.
적군함에 화력을 집중하라.
아야.
나이스 벤슨!
아, 저 안 쏴. <laughs> 짜증나서 안 쏴.
디보인이다.
기어링 나 좀 그만 따라다녀. <laughs>
자, 맥시마 올라가.
자, 슬슬.
보내줄게. 맥시마 위로 고고. 따자.
오케이.
거, 연막 좀 쳐줘.
여기서부터
어, 거기.
몬타나다. 통과로 버려. 도망가게.
터져라, 미주리.
이제 움직일 때 됐는데 몬타나 어, 움직인다.
아싸.
어뢰를 뿡뿡.
오, 모감이 이제 불난 거 껐는데 또 불 붙였어.
자, 어뢰 간다.
아, 불안한데.
긴장되지. 누가 너 지금 딱 겨냥하고 있잖아. 이게 너무 가까이 있는 것 같지 않니?
아, 느낌이 안 좋은데, 이거.
고맙다.
아, 기어링이다.
히히히히. 에헤이, 통과를 어뢰 피해버리네. 어, 탐지됐다. 좆됐다, 좆됐다. 탐지됐어.
아, 설마.
어뢰 맞는다, 나우문. 어뢰 맞는다, 몬타나.
하바로, 하바로.
어, 어, 오케이. 잠깐만. 미주리부터 정리 좀 하고.
어? 어, 사장님.
적 전함을 격침했습니다. 신세적군.
아, 하바 피 얼마 없네.
어! 뭐야!
아이고, 뭐야? 무슨 노래야?
내 거 어레지 누구 거 어레야.
화재 발생.
이야,
아니, 갑자기 앞에 생겼어.
야,
와, 하바로 보레로.
해결했습니다.
하바로. <laughs> 야,
와,
어뢰 갑자기 앞에 생겼어.
하바로,
에?
하바로 보레 육 킬로미터 아니에요?
어, 육 킬로미터.
와, 어떻게 잡으셨지?
맞아, 맞아.
와, 대박.
와, 대박.
그거는 사라져서 예상 경로에다 싸놓은 거야.
근데 피타민, 와!
안녕.
너, 너 살짝 보였다가 없어졌잖아.
아, 대박.
너 살짝 없어, 응, 있다가 없어졌잖아.
내가 아트한테 두 번 쏠라다가 한 번 아꼈더니.
아이고, 우리 형이 어쩔, 어쩔. 이렇게 가까워서 어쩔. 아니, 다감속 장면을.
아, 다리 갔다리야. 큰일 났다.
차라, 차, 차.
적 구축함을 격침했습니다.
아,
구포가 나갔다.
해결했습니다.
안 돼!
야, 몬타나 옆구리 때려.
야, 스타, 스타 불났어.
주포탑 손상.
몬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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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모인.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스타 불 껐으니까 빨리 불 질러.
안 보인다. 아,
수리킷 다 썼거든. 금방.
몬타나도 수리킷 다 썼어. 아트도.
기다려봐. 이제 미노타 이제 녹여야지.
인커밍.
모강이 저거 못 잡아갖고.
민호야, 집에 가자.
오, 뭐야.
집에 가자, 민호야.
사장님, 집에 가시죠.
가자.
사장님, 집에 가시죠.
어. <laughs> 야, 몬태야, 이러면 안 되지.
<laughs>
몬트야, 집에 가자.
<laughs> 몬트야 집에 가래.
네, 집에 가겠습니다.
차라, 참, 참.
아!
아! 씨! 이거 안 죽었어, 이거? 아.
아, 겁나 아프다.
야, 이거 씨, 이러면 안 되는데.
몬트야 이제 A캡 들어가라. 그쪽 무주공산이다.
네, 알겠습니다. 어. 와, 겁나 아팠다.
아, 빡시다.
그쪽에 구축도 잡아놔갖고 없어.
어, 저쪽 미주리 뭐야? 야, 미주리 이즈모 가서 박아보자. 아이씨, 옆구리 내주면 안 돼. 그렇지, 머리를 내세요, 머리를.
애들이 왜?
그래. 달려. 달려서 이즈모 박어. 어, 이- 이쪽도 치열한데? 어, 이쪽도 구경해야 되겠다. 어, 아와가 몬타나 박으러 간다.
망했다.
와, 이 새끼 멋있는 놈인데.
몬타나 박으러 간다. 야, 아와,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몬타나 박, 꽁치 빠, <laughs> 꽁치가 빠져나 도망가네?
도망가.
충각 가니까? 얘 지금, 지금 또 손해하고 있어, 이거. 얘, 얘 지금 손 따라잡혔다, 이제. 죽었다, 너는. 야, 거기 쏴봤자 털리지도 않아. 아와가 얼마나 빠른데. 야, 아와 달려, 달려.
그 전에 벤슨한테 죽었어.
아와 달려, 그래. 박을 수 있어. 그렇지. 달려.
벤슨한테 죽었어.
아이씨, 안 돼!
아, 이런 씨.
안 돼! <laughs> 진짜.
네이빙님, 저 딜 조금만 하게 해주시면 안 돼요? 저 이만 딜, 이만 딜.
아, 오케이, no problem.
네이빙님.
오케이, 오케이.
아, 미치겠다.
감사합니다, 네이빙님.
오케이, 오케이. 폰 딴 데 보기. 야, abusing으로 걸려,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그래요?
어.
걸려, 안 돼.
아, 진짜요?
마.
어, 안 돼. 신고 먹으면은, 어, 안 돼, 안 돼.
좀 더 때려.
징계야, 바로.
내, 내 몬타나 안 때리고.
헐.
왜냐면은 클랜이 같이 있잖아.
아,
서로 안 쏜다 그러면
네.
아, 몬타나, 몬타나 아트다, 아트, 아트야.
징계로 들어가.
<laughs>
내 옆구리, 옆구리, 내 옆구리 빨리 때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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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옆구리, 옆구리. 자, 불 껐다. 자, 잘 보이지?
이러면 또 못 때린단 말이에요, 또.
아, 빨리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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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쏴. 이럴 때 컨디션을 찾아야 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몬티야 캡 들어가.
아.
뭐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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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쟤네 틀렸어.
오케이, 좋았어.
몬티야 캡 들어가야지.
전 딜이 더 급합니다.
이잖아. <laughs>
야, 몬타나 제대로 뚫리겠다 이제 디모인한테 <laughs> 옆구리.
꺾어라!
우와, 씨발.
야, 아, 야, 꺾어라!
우리 몬트 제대로 꿀 빨았는데. 오, 저 뭐야, 몬타나 저기 머리 잔뜩 많다.
아, 아, 아,
전투 상태가
아, 아,
<laughs> 어, 이거 뭐야, 더블 킬 가는 거야 이거?
야, 받아버려! 대선이.
어어어,
아, 충각하라니까.
더블 킬 가나요? 아, 아깝다.
고맙다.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야, 왜 나 안 쏴?
<laughs>
어?
아.
마무리를 했어야지.
마무리 했어야지 그래.
욕심이 너무 있어요.
아, 야, 난 열심히 쐈잖아.
거기서 아니 거기서 아트는 큰 그림 그려갖고 어떻게 되면 네이비 형님을 쏴서 보내고 꾸어를 갖다 박았어야 돼.
근데 안 됐어요.
어,
아, 앞에 야마토랑 다 있어갖고.
그러니까 아쉽다. 네, 컨커를 죽였어.
와, 후어 진짜 완전 돌머리다, 얘도.
돌머리 짓고.
야, 꿈쩍도 안 하네, 꿈쩍도 안 해.
꾸어는 태워야 돼.
<laughs> 야, 꾸어는 저기
<laughs> 꾸어는 그래.
꿈쩍도 안 해.
포탑 노려야 돼, 포탑.
와.
달리 꾸어가 아니야.
결정.
바싹 구워야 돼.
그래서 꾸어예요?
아,
어, 달리 꾸어가 아니야 이름이. 바싹 구워라 그래서 꾸어야.
아, 대박.
몇 티?
가시죠, 또.
오케이.
우와, 몬트 꾸어 있네.
아, 꾸어 있지.
그러면
야, 그걸 이야기하면 안 되지. 아,
<laughs> 아, 미안해. 나 무식적으로 그만.
아,
야, 내 거
아,
아 그래도 점수 제대로 먹었겠다.
어뢰는 레이더 달려갖고 쫓아다니는 어뢰야.
아까 내 형이 옆구리 줘갖고 어? 양쪽에서 그냥.
자야,
아, 저, 저.
예.
내 거 어뢰는 레이더 달려서 쫓아가면서 맞추는 어뢰야.
<laughs>
<laughs> 맥심이가 방심했어.
아,
에이 내가 하바야 어려 죽겠냐 하고 딱 가다가 갑자기 갑자기 눈물 어린이들이 쭈르륵 나오니까 놀란 거지. 그러니까 맥시미는 이제 그 잡으러 갔는데 갑자기 의외에 그거에 죽은 거야. 그것만 아니었으면 잡았는데.
아, 거래가 혼자 앞에서 생기는
자, 준비 완료.
오케이 오케이.
거야.
잠깐만.
네.
아 그럼 이걸 또 타야 돼.
아, 빨리 순양 한 대 만들고 싶다. 아, 티 순양.
됐어, 준비됐어.
거기다 내 거 하바는 속도업까지 돼서 육 킬로미터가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준비됐어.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바로 잡혔다.
어 바로 잡혔다. 아
제 배를 보시면은 깜짝 놀라실 겁니다.
내배도 보면 깜짝 놀랄 거다.
아, 뭐지? 불안한데.
아, 힌덴 민호.
아.